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눕니다. 제이콥스라는 사람이 쓴 미친 척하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본 일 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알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 불가지론자입니다. 그는 책의 제목대로 미친 척하고 성경 말씀대로 일 년간 살아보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우선 열여섯 권의 영어로 된 성경을 구입하여서 완독했습니다. 그리고 백여 권의 참고 도서를 읽고 앞으로 성경대로 살려면 자기가 실천해야 할 칠백여 개의 목록을 작성하고 그대로 실천하며 일 년을 살아본 것입니다. 특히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레위기 십구 장에서 두 재료를 가지고 직조로 짠 옷을 입지 말라라는 말씀을 읽고 입고 있던 혼방 섬유를 벗어버리고 한 가지 재료로 만든 옷만 입었습니다. 아이들을 한 번도 때려본 적이 없었는데 잠언을 읽다가 보니까 채찍으로 자녀를 양육하라라는 말씀을 듣고 자, 자녀를 향하여서 채찍을 들어보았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수입의 십분의 일을 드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수염을 깎지 않아서 머리와 수염이 긴 옛날 사람 모양으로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칠백여 개의 목록을 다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았고 어떤 것은 오늘 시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비웃은 것도 있었습니다. 딱 일 년이 지난 후에 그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가 이 책의 결론으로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의 외형적인 모습이 바뀌었듯이 자기의 속사람도 조금 바뀌었는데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기 시작했고 교통신호를 잘 지키기 시작했고 거짓말을 좀 안 하려고 애를 쓰게 되었고 무엇보다 이제는 조그만 것에도 감사하는 삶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이콥스가 이 책의 결론으로 하는 말이 뭐냐면 진리나 율법을 다 알지 못해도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유익이 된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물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보다는 나아요. 그래서 노력은 많이 했지만 그러나 그의 수고는 헛된 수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유대인의 범주에 있는 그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문자 그대로만 자기 몸으로 실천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는 전혀 무관한 노력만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오 장부터 칠 장까지 하시고 그 결론 부분을 네 가지의 은유 표현으로 맺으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것이었고, 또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열매를 보면 안다. 열매가 나쁜 열매를 맺는 사람은 나무가 나쁜 거고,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데 <clears throat> 나쁜 나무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이십사 절부터 보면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가 집을 반석 위에 짓느냐 모래 위에 짓느냐, 이러한 모습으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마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것이 뭐냐면, 이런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단어가 나오면요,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돼요. 다른 거는 좀 못해도 되는데 이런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 못 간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한 사람들은요, 이 말씀을 보면 한 번 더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내 스스로는 좁은 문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어? 좀 고행의 길도 걷고 마시고 싶은 것도 안 마시고 먹고 싶은 것도 안 먹고 가고 싶은 데도 안 가고 다 했는데 이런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그 부류에 속해 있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건 예외 없이 천국에 못 가는 사람들인데요. 특별히 성경에 보시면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거든요. 이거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은 자만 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말은 뭐냐면 겸손한 사람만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천국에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우리 주님은 교만한 사람하고 같이 있기조차도 싫어하십니다. 제가 전도사 때에 이 말씀을 읽고 감동을 받아서 내가 교회 목회를 하면 교회 입구의 문을 높이 일 미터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들어온 사람이 전부 고개 숙이고 들어와야 되고 아이들은 그냥 걸어 들어오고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 소방법에 걸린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못했는데 이 들어올 때는 전부 좀 이렇게 낮은 자만이 들어올 수 있는 교회를 제가 꿈꾸어 본 적이 있습니다. 이건 천국과 직관된 것입니다. 또 하나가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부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뒤에만 읽으면요, 한 눈 빼버려야 천국 간다는 얘기잖아요. 두 눈 갖고 못 간다는 얘기인데 이 말이 뭐냐면요, 회개입니다. 죄 지은 모습 가지고는 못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마다 참회의 기도를 합니다. 근데 저도요, 지난주에 참회한 것을 또 하려고 그러면요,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 다음 주에 또 하려고 하면요, 아, 내가 이래도 되는가? 나는 꼭 외식적인 사람 같고 말로만 하는 그리스도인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참회하는 것이 좀 괴로울 때가 있는데 그래도 하셔야 돼요. 왜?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려면요, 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는 겁니다. 지난주에 씻었는데 이번 주엔 절대 안 씻어준다, 그런 피 아닙니다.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시고 또 씻어주시는 주의 사랑을 깨닫고 날마다 회개함으로 천국 백성답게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마태복음 십구 장 <clears throat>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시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 말씀 가지고요, 교인들이 괴로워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가 볼 땐 개뿔도 가진 것도 없는데 자기 스스로 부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집 좀 큰 거 갖고 있고 땅 좀 갖고 있다라고 그래서. 아니에요. 그 얘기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요, 돈 좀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돈에 목숨을 걸고 살아가면 천국에 못 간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 많아요. 예수고 뭐고 돈 버는 일이 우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은데, 그런 사람은 아무리 착한 일 많이 해도 절대로, 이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예요. 영 점 영영일 퍼센트는 가능성이 있어요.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예수님의 설교 가운데에서 백미라고 말하는 그 산상수훈의 말씀에 보시면 이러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사람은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씀이 몇 군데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가 뭐냐면 나쁜 열매를 맺는 삶 가지고는 천국에 못 간다는 겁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여러분, 나는 충성하고 나는 성실하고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요, 십자가를 방해할 수 있어요. 누가? 거짓 영에 빠진 사람들은요, 나는 충성하는데 그게요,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일에 앞장서는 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천국 백성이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거짓 선지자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거짓된 자를 알아야 돼요. 엘에이에도요, 그런 사람 많아요. 겉모양에 취해서 우리 목사님은 거의 예수님 모양하고 거의 비슷하다. 수염도 길고 뭐 너무 멋있게 생겼고 나이도 서른두 살쯤 됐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속지 마세요. 강해 설교의 대가라고 하는 데니스 레인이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어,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강해 설교가 뭐에 대해, 뭐, 무엇인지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하십니다. 한국 교회에도요, 매년 초청을 받아서 어, 강해 설교에 대한 강의를 하세요. 이분이 십 년쯤 한국 교회를 방문했을 때에 한국 교회 큰 교회는 다 있거든요. 장로교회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한국에 있고, 감리교회 제일 큰 교회 한국에 있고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요, 좀 어깨에 힘을 주고서 목사님한테 한국 교회를 십 년 동안 방문하셨는데 한국 교회에 대해서 평가를 좀 해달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 교회에 대해서 두 가지는 인정합니다. 첫째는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는 거, 이거 인정합니다. 전 세계에서요, 새벽 네 시부터 새벽 예배 드리는 나라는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진짜 열심입니다. 저도 한국 가서 이렇게 새벽 예배 가면요, 정신이 번쩍 들어요. 막 수백 명, 수천 명씩 예배를 드리니까 새벽부터. 또 하나는 한국 교회는 모이는데 열심히 있는 거. 하여튼 모인다 그러면 백만 명씩 모이는 것은 대한민국밖에 없답니다. 이 두 가지는 인정한다. 그러나 그 다음이 중요한 거잖아요. 신앙의 열매에 대해서는, 또 순종하는 삶에 대해서는 빵점이라고 했어요. 빵점. 아니, 머리는 다 크고 구할 줄도 알고 다 아는데 교회가 사회 앞에 미치는 영향력은 빵점. 교인들이 아는 것만큼 실천하는 것 빵점. 여러분, 이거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나무가 아무리 멋있다고 그래도요, 그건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라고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언제 알 수 있냐면 열매를 봐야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는 것이듯, 우리의 삶 속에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고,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은 다 찍혀서 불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했어요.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우리를 유혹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보면은 양의 옷을 입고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 있다면 두 가지예요. 겉모양은 대단한 위장을 할 수 있습니다. 설교도 완벽하게 할 수 있고 신령하게 보일 수 있고 능력과 권위와 할렐루야 이 목소리도 완벽하게 갖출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훌륭한 학벌이나 사람들이 존경받는 위치에 설 수 있어요. 그거는요, 거짓 선지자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말입니다. 목사님들이요, 잘생겼고 키 크다고 그래서 속지 마세요. 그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의 또 하나의 특징이 있다면요, 그 속에는 탐욕으로 가득한 겁니다. 노략질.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고 잘라버리고 죽이고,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입니다. 열매로 알지니. 여러분, 우리가 천국 백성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매일 살아가면서 거짓과 악독함과 불의와 미움과 분노와 원수 맺음의 열매로 가득하다면 그건 뻔한 겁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여러분, 강단에 저는 우리 교회 강사를 초청할 때마다 참 고민이 많아요. 누가 오셔도 만족이 없으세요. 뭐, 뭐 삼십 년 동안 제 말투에 익숙해져서 그러신지는 모르지만 아무리 훌륭한 분을 세워놔도요, 다 입이 이만큼 나와서 길어서 싫고 짧아서 싫고 또 뭐 하여튼 다 싫대. 여러분, 귀를 시원하게 해주는 강사를 원하십니까? 저는요, 삶이 아름다운 강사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조, 듣기 좋은 얘기를 원하신지 모르지만 나는 볼 때 저분이 말씀과 삶이 너무너무 향기롭다. 그분이 와서 다 졸더라도 하나님의 본래의 말씀, 귀가 좀 거슬려도 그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말씀의 강사가 서기를 원하는 것이 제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들어가지 못하리라. 결, 예수님께서 절대로 천국에 못 들어갈 사람이 누구냐면 <clears throat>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의롭지 못하면 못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말씀은 충격적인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유행했던 말이 뭐냐면 당시에 천국에 두 명만 들어갈 수 있다면 그건 서기관과 바리새인일 것이다. 그런 얘기가 있었던 시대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가 아니면 못 들어간다. 여러분, 바리새인의 의에 대해서, 모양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발바닥도 못 찾아가요. 이 사람들은요, 일주일에 이틀은 금식했어요. 여러분, 일주일에 하루 금식해 보세요. 얼마나 힘든지. 또 하루에 한 시간씩 네 번, 네 시간, 시간을 맞춰서 하던 일도 멈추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했어요. 십의 이 조, 삼 조를 드렸습니다. 남의 것을 토색한 일은 한 번도 없습니다.
바리새인의 의, 서기관들의 의를 쫓아가는 것은요, 불가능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의보다 더 낫지 아니하면 천국에 절대 못 들어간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요, 우리의 행위의 의로는 한 사람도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보다 낫지 아니하면, 이 말은 overflowing, 넘치는 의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의, 예수님의 말씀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의는 뭐냐면 믿음의 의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는 두 가지예요. 믿음의 의와 순종의 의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천국에 합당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믿음의 의에 반대가 되는 것은 율법적 의입니다. 그죠? 믿음으로 의롭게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하고 그가 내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가 의롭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적 의는 바리새인과 같이 내가 다 지킴으로 하루에 네 번씩 기도함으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것이 율법적 의예요. 순종의 의와 율법의 의를 잘 구분을 못합니다. 율법의 의와 순종의 의는 달라요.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제일 먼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냐면 믿음의 의를 가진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은 오늘 본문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어떻게 하는 자라야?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 행함은 율법적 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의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순종의 의와 율법의 의가 어떻게 다르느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행했던 것은 의롭게 되기 위해서 내가 행하는 거예요. 하기 싫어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은요, 악한 악독이 가득하지만 하기 싫어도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는 의고 행동들이고, 순종의 의는 뭐냐면 나는 죄인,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십자가만을 붙드는 거예요. 십자가를 붙들고 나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얻게 되었고 이제는 자녀로서의 룰을 지켜나가는 자가 순종의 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믿음과 순종을 동일한 선상에 두고 말씀하는 이유가 뭐냐면 믿으면 그 의가 순종의 향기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순종의 종을 통하여 의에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보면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툭하면 주여라는 말을 잘하세요. 제가 봐도 뭐 좋은 일이 있어도 주여, 뭐 괴로운 일이 있어도 욕하고 싶어도 주여, 운전하다가도 속상하면 주여, 우리 주여를 많이 찾아요. 근데 실제적인 우리의 삶이 중요한 거예요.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말고 내 삶의 주인이 큐리오스, 주님이 누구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모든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내 뜻대로 하면서 주여 주여 찾아봐야 천국에 합당한 자의 모습이 아니다. 믿음의 자녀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믿는 자는 순종하는 자이고 순종하는 자만이 믿는 자이다. 보세요. 믿음의 의와 순종의 의를 같이 놓잖아요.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인 조엣 목사님은 만일 우리가 백 명의 사람으로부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전달할 때에 구십구 명의 사람은 근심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 말씀 구절의 핵심이 되는 것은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에 무엇이 심겨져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을 기억하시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마시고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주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